안녕하세요, 본이입니다. 오늘은 한번 쇼다운에서 맥시멈 구간에서 한 대도 안맞고 승리하기 미션 과연 가능할지 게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단 한 대도 맞으면 안 되거든요. 그러면은 나 같은 경우에는 이거 무조건 파이퍼라고 생각하긴 해. 파이퍼보다 더 좋은 게 없지 않을까요? 가보자. 졸려. 진짜 단 한 대도 맞으면 안 돼요. 독구름에 맞아도 안 돼. 바로 카령리 슥. 원래 같으면 이거 그냥 들어가는 건데 무조건 긁힐 수밖에 없는 구조여서 그냥 이런 버리겠습니다. 오, 오, 오. 무섭다 여기. 어찌해야 돼?
안녕하세요.
형 조심 오는 거 가젯. 그럴 줄 알았지. 조졌다리.
하이퍼차지.
다 살할게요 이거. 너는 가젯. 아이고. 하나 둘 셋. 맥스 왜 이렇게 무섭지? 아, 어디로 가야 돼 이거. 아, 조졌다. 가운데로 몰렸다. 오케이, 여기 없고. 일부러 가젯을 체크했어요. 나이스. 아, 얘 뭐야, 저격이야? 내 외계명성 보고 이러는 거야? 나이스, 좀 죽여봐. 나이스. 개잘 피하네 맥스. 1가젯 안 쓰는 이유가 애초에 1가젯 사정거리 들어오면 맞을 확률이 높다 생각했어요. 그리고 원거리를 잡아야 돼. 오. 와, 이거 어렵네. 와, 어려워. 슈 마스터다. 진짜 와? 그냥 성까지 박아버리고. 오케이. 탈출해줍니다 이거. 그리고 저 과감하게 포기할 줄 알아야 돼. 방금 포기 안 하죠? 아, 독구름 맞으면 끝인데?
따봉!
이게 리얼 깡이지.
안녕하세요.
후추형 저거 잡고 싶은데.
안녕하세요.
죽여버려. 헐, 이거 어깨 뚫지? 안 맞을 수가 없는 구조인데? 이때 가야 된다. 헐, 보일 때.
오케이.
조졌다. 개 조졌다. 못 잡잖아, 저거. 에모 3발 채워주고. 아! 피치 형 저거 잡을 생각 없어? 아싸. 어? 뭐야, 이거. 아, 근데 쉐일이 형 어깨 피하지? 나 손가지 받고. 큰일 났다. 오케이. 오! 아! 미션 성공! 야! 분량 안 나오니까 다른 캐릭터로도 몇 판 도전해볼게요. 8분 안에 성공해버려서. 그 다음으로 또 해볼 만한 게 뭐가 있을까? 이거 나니다, 나니. 나니 캔이다, 캔. 반송도 필요 없죠, 이거. 반송을 왜 써? 맞으면 끝나던데. 아니, 나 피해 기어도 개쓰레기구나, 이러면. 이러면 시야 기어가 베스트인데? 나머지 다 맞았을 때 좋은 스타 파워라. 보호막, 회복, 피해 기어. 가젯은 나니가 4번이나 쓸 일은 절대 없을 것 같고. 근데 come on. 오케이 맞췄어. 어차피 미션 성공해서 그만하고 싶을 때 그만해도 휘. 그만하고 싶으면 바로 그만할 거야, 나. 하나, 둘. 미플형은 유도탄이잖아, 저거. 와, 잠깐만. 나니 안 되나? 나니밖에 없긴 하다. 그냥 대지눈이 좀 줘야 되네.
Here we go! 이때를 노렸어.
1, 2, 까비. Nice. 큐 빠르게 먹자고. 오케이, 3개 좋아요. 그거 진짜 먹어? 진짜야? 안전빵을 그냥 빠져 있을게요. 오, 오, 궁극기. 그레이 형 여기 있는 거 알죠? 깜짝 놀라버렸죠? 없네 여기는. Nice. 아, 그레이 형 왜 이렇게 포지션을 한 대 치고 빠지려고 잡아. 저 사람 이거 미션 알고 있어. 한 대 맞으면 끝나는 거. 오, nice. Nice. 와, teaming이야? 빵! 아, 까비. 저게 안다. 이거 저희 괘씸한 녀석부터 잡을까?
하이퍼차지!